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로입니다. 제가 지금 스케줄을 막 마쳐, 마치고 지금 집으로 가는 길인데, 네. 그 Reality Check이라는 앨범이 나왔고요. 어, 지금 스케줄 하느라고 반응을 일일이 지금 체크를 못했는데, 일단은 낸 게 좀 실감이 안 되네요. 그래서 네, 축하해주시는 분들 너무 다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타이틀곡 Can't Be Happy, Can't Be Happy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딩고 Killing Verse도 아까 일곱 시였나? 그때 공개됐을 거예요. 그래서 네, 많이 많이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항상 그렇지만 오래 걸리는 만큼 여러분들한테 실망을 좀 안 주려고 많이 공들인 앨범이고요. 그렇다고 막 첫 정규 막 야 막 이러면서 막 와 엘로가 돌아왔다 뭐 이런 느낌은 조금 조금 쑥스럽네요. 쑥스럽긴 한데, 예, 그런 느낌 말고 그냥 편안하게 지금 날씨도 좋으니까 어, 타이틀곡도 많이 들어주시고 나머지 곡들도 정말 열심히 만들었어요. 그리고 참여해주신 아티스트 분들도 너무나도 감사하고, 그래서 결론은 네, 제 앨범 많이 들어달라는 그런 말이에요. 예. 그러고 제 그 뭐야 씨디도 지금 온라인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체크해 주시고요. 네, 씨디 디자인을 담당해 주신 artwork, 이번 앨범의 artwork를 담당해 주신 이원엽 작가님 너무 멋지게 잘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진짜로 공연장에서 여러분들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씨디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으니까 디자인도 한번 봐주세요. artwork에도 네. 네, 뭐 현실 자각이네요. 지금 그 앨범 발매하는 행위 자체가 저한테는 reality check이고, 그래서 이렇게 사랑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덕분에 음악을 할 수 있지 않나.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고, 아까 여섯 시에 발매된 제 앨범 Reality Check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